마지막 결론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복음 중에 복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저주를 축복으로 바꿔주신 놀라운 십자가 사건을 우리가 같이 또 은혜를 나누게 될 터인데, 정말 우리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은 저주들이 있었는지 우리가 돌이켜보면 아찔하고 정말 끔찍한 그런 일이었습니다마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치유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저주가 축복으로 바뀌었다는 이 놀라운 복음이 여러분의 일생 가운데 잊혀지지 않는 말씀으로 다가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초대하십니다. 일어나자, 함께 가자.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은 고난의 십자가 길이었습니다. 그 길에 함께 가자는 것이죠. 초대하셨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길은 고난의 길이자 고통의 길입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그 길만이 또한 부활의 영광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을 믿을 때에 예수님의 초청은 우리로 하여금 영광에 함께 가자는 초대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완전한 저주를 완벽한 축복으로 바꾸신 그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의 모든 공동체 가운데, 그리고 여러분의 일과 미래 가운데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 예수님의 초대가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알게 되는데요. 이 저주에서 축복으로 바꿔주신 그 은혜가 무엇인가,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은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신 것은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글을 읽게 되었습니다. 두 번이나 자살을 시도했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의 그 자살 시도가 얼마나 끔찍한지, 정말 정말 목숨을 끊으려고 자기 목에 이렇게 흉기를 대어서 자살을 시도하기까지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실패하고 이제 정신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었는데, 이 청년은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살고 싶은 욕망이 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동시에 자살의 충동도 이제 제어하지 못하는 이 기가 막힌 어려움 속에 있다가 전국 방방곡곡에 있는 정신병원이라는 정신병원은 다 돌아다니면서 찾아다니면서 어떻게든지 간에 생명을 부지하고 싶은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면 그럴수록 청년은 더욱더 삶이 피폐해졌고 정신이 점점점 메말라져 갔고, 그리고 그 삶이 자꾸 이런 싸움의 반복이 되다 보니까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모릅니다. 이러한 청년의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한 친척 중에 한 분이 교회 가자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청년에게 복음을 듣게 복음이 전달되게 되었는데, 그 청년이 예수님이라는 존재를 알게 되면서 이제 점점점 말씀을 들으면서 이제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어느 순간인가 정말 강력하게 예수님께서 치유해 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정말 삶이 바뀌어지는 그런 인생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청년 입장에서 보면 그동안 괴롭고 고통스러웠던 모든 순간들이 다 사라지다 보니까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고, 또 그것이 너무나 기뻐서 청년의 입으로 말하기를, 지나간 삶이 너무나 고통스러웠지만 내가 예수님을 만나서 내 인생이 너무나 기쁘다. 내 인생에 있어서 영혼의 해방감을 얻고 또 기쁨을 얻게 되니까 내가 이 사실을 나 혼자만 갖고 있기에는 너무나 안타깝다 하면서 청년이 가는 곳곳마다 그렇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답니다. 이제는 그 청년은 정상인이 되었고요. 그리고 직장에 취업을 해서 직장 생활을 할 정도로 성장하게 되었고, 무엇보다도 이제 자신처럼 그렇게 죽음의 유혹에 몰려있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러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지금도 변함없이 어디를 가든지 간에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이야기를 간단하게 제가 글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귀는요, 이 땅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도둑질하게 만들고 죄를 짓게 만드는 것이죠. 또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은 마귀에게 포로된 자를 해방시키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을 하여금 참된 자유와 그리고 참된 만족을 주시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참된 기쁨인데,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늘 잊고 살아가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늘 하나님을 예배하고 성경을 읽고 기도하다 보니까, 이런 생활에 익숙하다 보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 예수님께서 얼마나 귀한 은혜를 우리 가운데 주셨는지를 종종종 잊고 살아갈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항상 좋은 것에만 익숙하다 보면 좋은 것 이전에 우리가 얼마나 불편했고 어렵고 힘겨웠던 것인지를 다 잊고 사는 그런 일들이 많다는 것이죠. 저는 결혼해서 신혼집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사는 집에까지 무려 13번 정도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이사하는 과정을 보면 좀 좁은 집에서 넓은 집으로, 좀 낡은 집에서 새 집으로 그렇게 이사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딱 한 번 제가 조금 이사를 잘못했다라고 여겨지는 그런 이사가 한 번 있었습니다. 저 분당의 이매동에 이제 이사를 했었었는데 그 다른 집보다도 좀 더 좀 좁고 좀 낡은 오래된 그런 아파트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짐을 다 풀어놓기도 그렇고 해가지고 짐을 묶어놓은 상태로 항상 이렇게 짐을 이렇게 쌓아놓고 살았던 그랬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느꼈던 것은 뭐냐면 지금까지 살아왔던 집들이 그 낡음으로 인해서 그 좁음으로 인해서 얼마나 좋은 집에 살았던지를 제가 생각해 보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마찬가지이죠. 우리도 은혜 받는 삶을 또 계속 하다 보면 은혜 받기 이전에 우리의 삶이 얼마나 피폐해졌고 또 얼마나 어려워졌는지를 우리가 종종 잊어버릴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더 깊이 생각을 하다 보면, 우리가 은혜 받기 이전에 그 비참한 삶을 생각하다 보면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신앙생활의 은혜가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어쩌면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십자가 이야기만 하면 아, 또 그 이야기 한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십자가 설교를 하게 되면 성도님들이 대부분 기대감이 없어요. 이 주제에 대해서 아는 얘기 또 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설교자가 십자가를 설교한다는 것은 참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함없는 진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모든 사람들의 저주에서 축복으로 바꾸어 주신 놀라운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축복은 비단 한 사람이나 또 두 사람, 어떤 소수의 사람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공통적으로 주어지는 축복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이 십자가 사건은 너무나 너무나 복되고 영광스러운 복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건은 도대체 어떤 저주에서 축복으로 바꿔 놓았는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그러나 다시 한번 우리 점검해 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축복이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축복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어떤 저주에서 우리를 축복으로 바꿔주셨느냐? 죄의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은 모든 사람들의, 모든 인류의 과거의 죄를 속량해 주셨습니다. 현재의 죄를 속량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미래의 모든 죄까지도 완벽하게 속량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알고 있죠?
죄의 값은 무엇입니까? 사망입니다. 죽음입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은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데요. 참 비참하게도 사람 스스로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의 저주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셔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죄의 저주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이 죄의 저주에서 우리를 축복으로, 영원한 삶으로 인도해 주셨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저주를 축복으로 바꿔주신 놀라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또한 하나님과 원수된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셔서 우리의 신분을 완벽하게 바꾸어 주셨습니다. 저 흑암의 권세에 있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고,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셨다는 것이죠. 죄인은 하나님과 원수입니다. 그런데 화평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었던 이 막힌 담을 완벽하게 허물어 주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막혔던 담들을 완벽하게 허물어 주셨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는 하나님과 원수된 그러한 관계에서, 그러한 저주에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그러한 존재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에베소서 2장 14절에서 이렇게 그 감격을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유일한 길이시고 예수님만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완벽하게 허무신 구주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귀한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의 일생 가운데 풍성하게 고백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 저주와 축복은 질병의 저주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질병은 하나님의 뜻일까요? 아닐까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크게 세 가지 사역을 감당하셨어요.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치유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3분의 2가 많은 병자들을 고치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저는 이 시간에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질병 가운데 고통하고 있는 우리 교우들이 치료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의 질병들, 우리의 영혼의 질병들, 우리 육신의 질병들이 다 고침을 받기를 소원하는데요. 이것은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 사건에서 채찍에 맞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질고를 겪는 사람들을 낫게 하셨다는 그 은혜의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는 이러한 예수님의 사역을 놀랍도록 미리 예언하였습니다. 이사야서 53장 5절 말씀에 따르면 모든 질고를 짊어지시고 모든 질병을 고치시는 예수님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질병에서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의 채찍에 맞는 십자가 사건이 저와 여러분의 모든 질병을 고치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저주와 축복은 가난에서 이제는 우리를 부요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난의 저주에서 저와 여러분을 축복하셔서 부요케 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굉장히 좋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죠? 신명기 28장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장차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너희들이 받게 될 엄청난 축복은 이런 것이다 이야기하면서 무려 축복의 말씀을 1절부터 14절까지 그렇게 엄청난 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요 신명기 28장 읽을 때 1절부터 14절까지를 즐겨 읽지만, 그러나 그 뒤에 말씀을 우리가 간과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15절부터 68절까지 무려 44절 가운데에 하나님의 저주가 어떻게 임하게 되는지를 모세는 강조하고 강조하고 또 강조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그러니까 이 44절 가운데 있는 저주는 가난의 저주, 질병의 저주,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망의 저주를 모세 입술을 통해서 선언하게 되는데, 신명기 28장 15절 말씀에 그 시작이, 저주의 시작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28장 15절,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이 44절 가운데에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저주는요, 가난의 저주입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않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난의 저주가 임하게 되는데, 그 저주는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고 들에서도 저주를 받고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습니다. 또 몸의 소생이 저주를 받게 되는데 자녀들이죠. 자녀들이 또 저주를 받게 되고 토지의 소산도 저주를 받게 되고 소와 양의 새끼도 저주를 받게 되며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와도 저주를 받게 됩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이 가난의 저주는요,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얻는 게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많은 종자를 들여 뿌렸을지라도 메뚜기가 먹기 때문에 소출이 없다는 거예요. 또 포도나무를 심고 또 포도를 가꾸어도 포도를 따먹지 못하는데 그것은 벌레가 이 포도를 먹기 때문에 포도의 수확이 없을 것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모든 감람나무의 열매가 떨어진다라고 그렇게 저주하십니다. 하는 일마다 안 되니까, 하는 일마다 다 안 되니까 가난의 저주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이 가난의 저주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부요케 하시는 축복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과 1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번에도 또 자막이 안 나오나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나무에 달린 자마다 다 저주를 받게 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그 저주를 나무에 달리심으로 말미암아 손수 감당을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복을 주셨는데 이 갈라디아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던 이 복은 아브라함의 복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복은 크게 영적인 복과 육적인 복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영적인 복은 무엇입니까? 믿음의 조상이 되는 아브라함의 12지파를 아들들을 <clears throat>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이제 믿음이 계속해서 계승이 되었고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별명이 바로 열국의 아버지였습니다. 그 후에 아브라함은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된 것이죠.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이 누린 복이 되었습니다. 영적인 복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또한 육적인 복을 풍성하게 누렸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장수했습니다. 그리고 자손이 번성하게 되었고 말년까지 건강하게 되었고, 그리고 아브라함이 받은 재산의 복, 물질의 복이 엄청나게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모든 가난을 물리치시고 모든 질병을 고치셨을 뿐만 아니라 영적인 복, 육적인 복, 그 가운데서도 또한 이 가난을 부요케 하시는 복으로 바꾸어 주셨다는 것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이처럼 우리를 가난에서 부요케 해주신 그 복이 임했음을 믿고 부요케 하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찬양하며 그 은혜를 평생토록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저주를 축복으로 바꿔주신 은혜는 죽음과 그리고 지옥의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셔서 영원한 삶으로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알고 있었지만 늘 잊고 있었던 저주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받은 축복인 거예요. 이 엄청난 축복과 이 엄청난 은혜를 늘 기억하며 그 은혜를 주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한 가지 더, 저주를 축복으로 치유해 주신 그 예수님께서 주시는 교훈 한 가지를 더 살펴본다면, 이제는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는 십자가로 저와 여러분을 우리 주님이 초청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제 그리고 어제 그저께 밤에부터 이제 비가 내려서 아쉬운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만은 지금 4월의 자연은 온통 꽃향기로 생명의 기운으로 진동하고 있는 것 여러분 느끼셨을 것입니다. 불과 사흘 전, 나흘 전까지만 해도 지천에 개나리가 피었고요. 야산에는 진달래가 황홀할 정도로 아름답게 피었고, 그리고 웰빙타운로를 보니까 벚꽃이 만발해가지고 정말 4월이구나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는 올해 50 몇 번째 다 이르는 수많은 그런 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만은 올해의 봄은 예년의 봄과는 조금 다르다는 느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이제 제가 코로나를 앓고 나서 정말 이 코로나가 주는 고통이 얼마나 심각한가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면서 조금 주눅이 들어 있었었는데, 봄에 피는 꽃들과 그리고 생동하는 그런 기운들을 보면서 예전과는 다른 생명의 약동을 느끼게 되면서 좀 색다른 봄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죠. 그러면서 겨우내 얼어붙었던 모든 자연 만물들이 마치 죽은 것처럼 그렇게 있다가 봄이 되니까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움을 틔우고 꽃을 피우고 또 생명의 기운을 진동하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어그러졌던 그런 신앙생활도 그리고 영성도 우리의 또한 믿음 생활도 다시 파릇파릇 소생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꿈을 꾸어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약동하는 계절에 우리가 꼭 읽어야 될 성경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 아가서인데요. 이 아가서라는 성경은 구약 성경 39권 중에서 매우 독특한 성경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성경을 지은 저자는 솔로몬인데, 이 솔로몬이 자신이 사랑하는 정말 아끼는 여인, 이 술람미 여인에게 사랑의 고백을 하면서 내가 얼마만큼 당신을 사랑하는지를 고백하는 내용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꽃이 만발하고 그리고 열매가 있는 이 봄철에 솔로몬은 사랑하는 여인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아가서 2장 10절에서 13절인데요. 이 말씀은 아가서의 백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랑하는 자의 초대 음성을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읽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멘. 이 초대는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초대하는 아름다운 사랑의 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인간이 인간을 사랑하는 그러한 초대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는 믿음의 백성들을 초대하는 초대장이기도 합니다. 아가서에서 남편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신부인 성도의 모습을 아름답게 표현을 합니다. 아가서 1장 14절에 보니까 나의 사랑하는 자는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 송이. 우리는 캠벨 포도 먹고 그 다음에 큰 그 굵은 포도가 뭐죠? 뭐 샤인 머스켓 같은 그런 포도를 이야기하는데, 솔로몬은 이 포도송이 중에서도 고벨화 송이처럼 정말 달고 아름다운 그러한 사랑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아름다운 그러한 사랑의 언어인 것이죠. 아가서 1장 15절에 보니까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네 눈이 비둘기 같구나. 아가서 2장 2절에 보니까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여러분, 솔로몬이 사랑하는 여인을 향해서 부르는 이 아름다운 표현은 하나님께서 눈에 뚫이 뚝뚝 떨어질 정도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랑의 표현인 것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초대가 구약성경 이제 아가서에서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신약 성경에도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름다운 초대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우리 읽었던 마태복음 26장 46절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자, 시작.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도다. 다시 한번요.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도다.
여러분, 아가서의 말씀 배경과 그리고 오늘 이 초대를 하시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말씀의 배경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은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고통스러운 최후의 기도를 드리시고 이제 때가 되어서 십자가의 길을 가려는 그 순간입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잘 졸고 있는 제자들, 자고 있는 제자들을 초청하시는 거예요. 일어나자, 함께 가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길은 소풍 가는 게 아니잖아요. 행복한 길이 아니잖아요. 고통스러운 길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에게 일어나라, 함께 가자, 그렇게 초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이 고난의 길이야말로, 십자가의 길이야말로 우리가 진정으로 복된 길이고 축복을 받는 길임을 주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제자들과 함께 가자고 그렇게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요, 고통의 길이 맞습니다. 고난의 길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십자가의 그 길만이 우리를 부활의 영광으로 인도하시는 오직 한 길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길은 없어요. No cross, no crown이에요. 십자가 없이는 영광도 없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우리는 영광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길은 때때로 우리에게 고난의 길이고 외로운 길이고 고독한 길이며 그 누구도 이 길을 대신 걸어줄 수 없기 때문에 힘겨운 길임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르게 되면 바로 그 길을 걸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길은 좁은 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넓은 길로 가려고 하지만 그러나 그 길은 좁은 문이고 좁은 길임에 틀림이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여러분, 이 십자가의 길 뒤에는 반드시 부활의 영광이 있고요, 영원한 삶이 우리 가운데 보장되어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길이 누군가는 저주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골탕 먹이려고, 저와 여러분을 힘겹게 하려고 일부러 십자가의 길로 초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뒤에 있는 영광을 보여주시기 위하여 지금 초대하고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상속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우리의 유산으로 삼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사람이에요. 그것이 고난이든 그것이 축복이든 그것이 영광이든 우리에게는 고난과 축복과 영광을 상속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축복인 거예요. 이 시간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온전한 저주에서, 완벽한 저주에서 온전한 축복으로 바꾸어 주신 그 은혜의 초대에 여러분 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에게는 영광이 남겨져 있고요. 그리고 그 영광은 영원한 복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